전세계 범죄 사건과 국내외 해결되지 않는 미제 사건을 소개하고 있는 미스테리 범죄사건 파일의 신지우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인간은 아주 오래전부터 서로 약속을 하며 살아왔죠. 이 약속을 사회적으로 확대시켜보자면 그것이 규칙이 되고 법이 됩니다. 약속이란 상대의 생각과 나의 생각을 일치시키겠다는 다짐이기도 한데요. 인간은 상대와 한 다짐을 지켜달라는 의미로 돈이나 물건을 건네주기도 하죠. 즉, 약속엔 거래가 뒤따른다는 말이 되는데요. 하지만 약속이나 거래에는 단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먼저 이 규칙을 위반하는 사람이 큰 이득을 본다는 것이죠. 하지만 누가 먼저 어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복잡해진 이 현대사회에 와서는 법적인 제도를 통해 약속과 거래를 보호받을 수 있는 제도가 만들어졌죠. 이것도 인간이 만들어낸 인간사회의 약속이 되는데요. 그런데도 이 규칙을 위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2011년 12월 서울 강서구에 위치한 고급 요정에서도 어떤 거래가 있었어요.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함께 값비싼 양주를 판매하는 이곳은 일반 사람들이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이날 요정을 찾은 두 명의 남성 손님이 있었는데요. 30대 후반으로 보이는 젊은 남성과 나이가 지긋해 보이는 60대 남성 송승호 씨였습니다. 두 사람은 오자마자 가장 안쪽에 위치한 룸으로 들어갔어요. 안쪽에 위치한 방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미리 예약해둔 값비싼 양주들과 고급 음식들이 줄지어 테이블에 펼쳐졌죠. 직원들은 송 씨와 젊은 남성이 만난 이 자리가 아마도 어떤 일을 부탁하기 위한 접대 자리라는 것을 쉽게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주로 젊은 쪽이 더 나이가 많은 분들을 접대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오늘 찾아온 이 두 손님의 관계도 아마 그럴 것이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먼저 술을 따라주며 권한 사람은 30대 후반의 젊은 남성이 아닌 당시 나이 64살의 송 씨였습니다. 상황이 반대였던 것이죠. 오늘 자리는 송 씨가 젊은 남성에게 무언가를 부탁하기 위해 만들어진 자리였습니다. 거만한 자세로 앉아 송 씨가 따라주는 술을 받아 마신 젊은 남성은 분위기가 무르익자 전에 부탁하셨던 건 제가 잘 알아보고 있습니다 라며 먼저 입을 열었어요. 젊은 남자의 말에 송 씨는 처음부터 이 말을 듣기 기다렸다는 듯 활짝 웃어 보였는데요. 그리고는 저는 우리 김 의원만 믿고 있습니다. 앞으로 필요하신 게 있으면 다 말만 하세요 라며 비워진 남성의 잔을 다시 한번 채워줬죠.
곧이어 송 씨는 젊은 남성에게 무언가가 담긴 종이 가방 하나를 선물이라며 건네줬는데요. 가방 안에는 수천만 원에 달하는 현금 다발이 들어있었습니다. 젊은 남성은 안에 담긴 현금 뭉치들을 보고도 마치 당연하다는 듯이 전혀 놀라는 기색도 보이지 않고 가방을 받았어요. 한참 동안 두 사람은 이곳에서 파는 가장 비싼 양주들을 모두 마셨고 이날 두 사람의 술자리는 새벽이 지나 아침이 되어서야 끝이 났다고 합니다. 그로부터 3년이 지난 2014년 3월 3일이 됐어요. 서울시 강서구의 한 빌딩 사무실에서 살인사건이 발생하는데요. 살해당한 피해자는 당시 자신이 소유하고 있던 빌딩 사무실에서 누군가에게 공격을 받은 듯 바닥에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었고요. 목에 화상 자국과 가슴엔 도끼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이날 살해당한 피해자는 강서구에서 여러 채의 건물을 소유하고 있던 3천억 원대의 자산가였던 67살의 노인 송승호 씨였어요. 경찰은 도끼를 이용한 잔인한 살인 수법과 살해당한 피해자가 엄청난 재산을 가진 재력가이긴 하지만 평소 돈에 대한 집착이 심했고 주변에 악평이 자자했으며 한때 사기 혐의로 구속까지 되었던 인물이라는 것이 드러나자 이번 살인사건의 수사 방향을 피해자 송 씨에게 원한이 많았던 사람의 소행이라고 생각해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경찰의 재빠른 수사로 서울 강서구 재력가 살인사건으로 불리는 이 사건은 발생한 지 약 3개월 만인 2014년 6월 24일 중국에서 도피 생활을 하다 인천공항을 통해 한국으로 들어오던 범인을 체포하는 데 성공합니다. 범인은 44살의 팽용찬이라는 인물이었어요. 경찰은 팽용찬이 사망한 송 씨와 어떤 금전적인 관계나 혹은 원한이 있지 않을까 의심해봤지만 범인과 피해자 두 사람은 어떠한 금전관계나 원한은커녕 생전 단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사이였습니다. 경찰은 일면식도 없던 이 팽용찬이 손도끼로 송 씨를 잔인하게 살해한 점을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팽용찬에게 송 씨를 살해하게 된 범행 동기에 대한 집요한 추궁을 시작했습니다. 한동안 입을 다물고 있던 팽용찬은 경찰의 끈질긴 설득 끝에 자신의 살인 동기를 밝히게 되는데요. 송 씨를 살해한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친구의 부탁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친구의 부탁으로 사람을 살해했다는 뜻밖의 대답에 경찰은 아주 당황스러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친구라는 인물에 대해 다시 한번 물어봤죠. 결국 범인의 입에서 나온 그 친구라는 사람의 이름을 듣자 담당 경찰은 이번 강서구 재력가 노인살인 사건이 처음 자신들이 예상했던 원한이나 금전을 목적으로 한 살인사건보다 훨씬 더 복잡한 내막이 얽혀있는 사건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당연히 친구라는 인물도 팽용찬의 뒤를 이어 다음 날인 6월 25일 체포되었는데요. 팽용찬의 자백으로 검거된 또 다른 사람의 이름은 김형식으로 당시 새정치민주연합당 소속으로 현직 서울시의회 의원직을 맡고 있던 정치인이었습니다. 전도 유명한 젊은 정치인 김형식과 살해당한 피해자이자 재력가였던 노인 송씨, 그리고 친구 김형식의 부탁으로 살인을 저지른 팽용찬까지 이 세 사람은 도대체 어떤 관계로 서로 얽혀있는 것일까요? 이번 범죄사건 파일은 2014년 서울 강서구에서 일어난 재력가 송씨의 죽음과 관련된 서울시 의원이었던 김형식 청부살인 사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 6월 25일 현직 서울시 의원이자 살인교사 혐의로 체포된 김형식은 1970년 1월 19일 충청남도 서천군 출신으로 어릴 적 신안에서 큰 규모로 염전 사업을 하던 부모님 덕에 형과 함께 부유한 생활을 지냈었다고 합니다. 한신대학교 총학생회장 출신으로 졸업 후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의 보좌관을 시작으로 정치계에 발을 들였고 이후 노무현 캠프 기획의원, 열린우리당 부대변인, 박원순 서울시장 후보 정책기획의원 등을 거치며 경험과 인지도를 쌓아오고 있었죠. 40살이 되던 2010년에 김형식은 민주당 공천을 받았어요. 그렇게 지방선거에 출마한 후 서울시 의원으로 당선이 되면서 오랫동안 바래오던 정치인이라는 꿈을 이루게 됩니다. 김형식과 사건을 저지른 범인인 팽용찬은 사건 발생 10년 전인 2004년에 처음 만났다고 하는데요. 당시 큰 수입을 올리던 사업체를 여러 개 가진 팽용찬은 지인의 소개로 당시 국회의원 보좌관이자 자신과 동갑인 김형식을 알게 되면서 친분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김형식은 돈이 많은 사업가인 팽용찬과 가깝게 지내면 자신이 정치를 할 때 금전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고, 팽용찬의 입장에서도 정치인과 친분을 쌓아두면 자신이 운영하는 사업에 이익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 만나게 됐던 것이죠. 계산적이라고 볼 수 있는 두 사람은 처음과 다르게 시간이 지날수록 인간적인 면들을 보이며 서로 속마음을 터놓고 지낼 수 있을 정도의 친구 사이가 되는데요. 김형식이 지방선거에 처음으로 도전했던 2006년에는 팽용찬이 사비를 들여 홍보를 돕기 위한 차량을 지원했고, 2008년에는 팽용찬의 사업이 어려워지자 김형식이 먼저 나서 7천만 원을 빌려주기도 했을 정도로 긴밀한 관계의 사이가 돼버렸죠. 두 사람의 관계는 10년 동안 계속됐습니다. 하지만 2012년부터 김형식 의원이 팽용찬에게 들어주기 어려운 무리한 일을 2년간 끈질기게 부탁하기 시작하면서 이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했죠.
이때 김영식 의원이 10년지기 친구인 팽용찬에게 부탁한 어려운 일이라는 것이 바로 서울 강서구 내발산동의 재력가인 송승호 씨를 살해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피해자인 재력가 송승호 씨와 김영식 의원은 어떠한 관계였을까요? 서울시 시의원이 된 김영식은 시의회 도시관리위원회, 도시계획관리위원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상임위원으로 활동했었는데요. 이 사진은 2013년 4월에 김영식 의원이 국회에 나와 서울특별시 도시계획 조례 일부 개정안을 발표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날 발표한 서울시 도시계획 일부 개정안은 김영식 의원과 살해된 피해자 송씨 두 사람의 어떤 비밀 계약이 담겨 있는 것이었어요. 살해된 송씨는 강서구에 여러 채의 건물을 소유하고 있으며 부동산 투자로 많은 돈을 모은 재력가였는데요. 부동산 임대 수입으로 모은 재산을 다시 부동산에 재투자하며 수입을 올리는 식으로 재산을 쌓아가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송 씨가 가지고 있던 부동산 중에는 상업적인 용도로 개발이 불가능한 주거지역에 위치한 건물들도 많았었죠. 이 중 한 아파트 단지에 위치한 스포츠센터로 운영되던 건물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스포츠센터는 예전에 시설을 관리하던 업체의 부도로 건물이 당시 강서구 부동산 시세에 비해 저렴한 가격인 40억 원대의 매물로 나왔었다 그래요. 하지만 스포츠센터로 운영되던 당시 가입한 회원들에게 물어줘야 할 위약금이 건물 매물 가격의 약 3배인 480억에 달했고 건물 시설이 많이 낙후되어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거금을 들여 보수공사를 반드시 해야만 하는 상태였었죠. 아무도 이 건물을 구입하려 하지 않았지만 송 씨의 선택은 남들과 달랐습니다. 다들 쳐다도 안 보는 이 건물을 40억 원에 구입했고요. 어떻게든 건물로 이익을 얻으려 했었죠. 그때 알게 된 인물이 바로 서울시 의원이자 도시관리위원회, 도시계획관리위원회에 속해 있던 김영식이었습니다. 송 씨는 2010년부터 2011년 12월까지 무려 2년간 김영식에게 수천만 원 상당의 술 접대와 함께 약 5억 2천여만 원의 현금을 뇌물로 주면서 자신이 가진 부동산의 용도를 변경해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이런 부탁을 한 이유는 주거지역으로 묶인 곳의 건물보다 상권 지역의 건물이 훨씬 더 임대 수입이 높기 때문이었어요. 당시 송 씨가 부동산 용도 변경으로 얻을 수 있는 예상 수익은 약 1조 원에 달할 정도였습니다. 송 씨에게 거액을 받은 김영식은 걱정하지 말라며 부동산이 포함된 일대 지역의 용도 변경을 약속했어요. 송 씨는 그런 김영식을 믿고 주거지역에 위치한 빌딩을 포함한 다른 건물들을 상업적인 목적으로 임대하기 위해 상당히 많은 돈을 들여 내부 공사를 진행하고 있었는데요. 김영식의 약속대로 곧 법이 바뀔 거라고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2013년 10월에 김영식이 국회에서 발언한 서울시 도시계획 개정안은 끝내 통과되지 못했고요. 그렇게 김영식은 송 씨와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김영식이 해당 지역의 용도 변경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것인데요. 그러면서 송 씨에게 엄청난 비용의 접대와 뇌물을 받으며 지키지 못할 거짓 약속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김영식이 한 약속과 다르게 부동산 용도 변경이 지체되자 그때부터 송 씨는 김영식에게 불법 금품 수수 사실을 폭로하겠다며 협박을 시작합니다. 피해자 송 씨는 평소 자신의 금전 출납에 대해 단돈 10,000원의 지출도 잊지 않고 꼼꼼하게 기록을 해두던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람이 아무런 대처 방안도 없이 김영식에게 거액의 돈을 그냥 주었을 리가 없었죠. 송 씨는 김영식에게 돈을 빌려주는 것이라는 식으로 차용증을 만들어 작성해 줄 것을 요구했고요. 이때 작성된 차용증으로 송 씨가 김영식에게 협박을 해온 것이었습니다. 송 씨의 협박에 자신의 정치 생명이 끝날까봐 두려워진 김영식은 자신의 10년지기 친구인 팽용찬을 이용해 송 씨를 살해할 계획을 세우게 됐었죠. 당시 사업 실패로 생활고에 시달리던 팽용찬은 친구인 김영식에게 7천만 원의 빚을 지고 있었는데요. 김영식은 팽용찬에게 7천만 원의 빚을 모두 탕감해 줄 테니 악독하게 돈을 번 나쁜 사람인 송 씨를 살해한 후 차용증을 빼앗아 달라는 부탁을 한 것입니다. 김영식은 팽용찬을 대신해 송 씨를 살해할 때 쓰였던 손도끼와 전기 충격기, 칼 등의 살해 도구를 지원해줬을 뿐 아니라 주변 건물 CCTV 카메라의 위치와 범행 전후의 도주 동선까지 알려주며 두 사람은 살해 예행 연습을 했고 타이머로 범행 예상 소요 시간까지 재는 등 치밀하게 송 씨 살해 계획을 세웠다고 합니다. 맨 위에 있는 사진이 문제의 차용증을 보관하고 있던 금고예요. 경찰이 이 차용증을 발견하게 되면서 김영식은 송 씨에게 돈을 빌렸던 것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김영식이 다 가져간 돈이었죠. 둘 사이에 암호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나눴던 대화 내용인데요. 느낌표는 범행에 성공했을 때, 물음표는 실패했을 때를 뜻합니다. 김영식이 팽용찬에게 느낌표를 보내 살인을 어서 시작하라고 압박을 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김영식이 팽용찬에게 살인을 부탁한 최초 시점은 실제 살인이 벌어지기 2년 전인 2012년부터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살인을 망설이던 팽용찬이 여러 핑계를 대면서 범행을 실행하지 않자 2014년 1월 이후부터 김영식이 강압적인 태도로 팽용찬에게 네가 하지 않으면 내가 직접 실행하겠다며 당장 범행을 실행하라며 요구해왔었죠.
결국 사건이 벌어지던 2014년 3월 3일 팽용찬은 송씨 사무실이 보이는 맞은편 건물 2층 복도에서 송씨의 출퇴근 여부와 건물 각 층의 사람들이 언제 모두 빠져나갔는지 등을 확인하면서 송씨의 사무실에 들어갈 기회를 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해당 건물에 인기척이 완전히 사라진 틈을 타 모자와 마스크를 쓴 팽용찬은 김영식이 준비해준 손도끼와 전기 충격기를 들고 송씨의 사무실로 들어가 범행을 실행합니다. 갑작스런 팽용찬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한 송씨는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고, 송씨가 더 이상 숨을 쉬지 않는 것을 확인한 팽용찬은 김영식이 요구한 차용증을 찾기 위해 송씨의 사무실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도주할 시간이 지체되자 팽용찬은 결국 차용증 찾는 것을 포기하고 범행 현장을 떠나게 됩니다. 경찰은 송씨의 사망을 원한에 의한 살인사건이라고 생각해 피해자 주변 인물 탐색에 한창이었던 날인 3월 6일 범인 팽용찬은 인천공항을 통해 중국으로 출국을 해요. 그리고 중국 각지를 돌며 도피 생활을 이어갔죠. 경찰은 수백 개의 CCTV에 찍힌 범인의 모습과 당시 팽용찬이 범행 직후 탔던 택시기사의 증언을 토대로 송씨를 살해한 범인의 정체가 팽용찬이라는 사실을 알아냅니다. 그 후 중국 공안의 도움을 받아 중국에서 체포하는 데 성공했죠. 2014년 6월 24일 팽용찬이 국내로 소환되기 20일 전 실시된 지방선거에서 김영식은 다시 한번 당선되며 재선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팽용찬이 국내에 송환돼 구속되었다는 뉴스를 접하자 바로 그날 소속당에 탈당계를 제출한 후 시의원직을 그만뒀어요. 그리고 다음 날인 6월 25일 김영식은 팽용찬에게 송씨를 살해하라는 지시를 내린 살인교사 혐의로 체포됩니다. 처음에 김영식은 묵비권을 행사하며 자신의 살인교사 혐의를 부인하고 있었어요. 김영식의 변호인단은 살인교사를 지시한 지 2년이 지나서야 살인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믿을 수 없다. 돈 때문에 송씨를 살해한 범인 팽용찬이 김 의원을 끌어들여 책임감을 덜고자 하는 것이라는 내용의 진술서를 작성해 법원에 제출했는데요. 변호인단의 주장은 설득력이 있어 보였지만 곧이어 김영식과 팽용찬이 서로 세 차례나 주고받은 쪽지가 공개되면서 상황이 반전됩니다. 김영식은 팽용찬에게 미안하고 미안하다. 증거는 너의 진술뿐이니 묵비권이 유리하다. 꼭 기억해라 라는 내용이 들어있었어요. 만약 변호인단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김영식은 팽용찬 때문에 무고하게 체포된 것인데 팽용찬에게 보낸 쪽지에 원망이나 분노가 아닌 미안하다는 사과와 팽용찬을 포함해 자신에게 불리한 진술을 하지 말고 묵비권을 행사하라는 조언이 담겨 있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팽용찬이의 진술이 거짓이라면 김영식이 쪽지에 쓴 증거는 너의 진술뿐이라는 문장이 논리적으로 맞지 않게 되죠. 이 문장이 말이 되기 위해서는 김영식은 팽용찬의 진술이 증거가 될 만한 행동을 실제로 했다는 것이 전제가 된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김영식은 팽용찬이 주장하는 살인교사를 실제로 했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김형식이 보낸 쪽지에 대한 팽용찬의 답장에는 내가 중국에서 체포되었을 때 너의 첫 마디가 자살과 탈출이었다. 통화하면서도 내 걱정해준 적이 한 번 없었다. 진짜 네가 나를 친구로 생각한다면 다 내려놓고 선처를 바라자. 그게 최선인 것 같다. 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 쪽지가 발견되지 않았다면 아마 김형식의 혐의 입증은 쉽지 않았을 겁니다. 사건명 서울 강서구 재력가 살인사건의 1심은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됐습니다. 그 결과 김형식은 팽용찬에게 살인을 교사한 혐의가 인정돼 무기징역을 선고받았고 송씨를 살해한 팽용찬은 25년형을 선고받게 됩니다. 왜 실제 살해한 살인범보다 살인을 지시한 김형식이 더 무거운 형을 받게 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당시 김형식이 시의원직에 당선된 공인이라는 점과 사건이 발각되자 자신의 범행을 숨기기 위해 팽용찬에게 모든 혐의를 뒤집어 씌우고 발뺌하려는 시도가 있었다는 점에서 가중처벌되었다고 볼 수 있죠. 재판이 끝난 후 두 사람은 항소했고요. 2심 재판에서 팽용찬의 경우 사건 수사에 협력하고 반성하는 기미가 보인다며 처음 구형보다 5년이 줄은 20년형을 받았고 상고를 포기하면서 형이 확정됩니다. 김형식은 2심에서도 무기징역이 확정됐어요. 그러자 이에 불복해 상고했는데요. 하지만 2015년 8월 19일 대법원도 김형식의 상고를 기각하면서 최종 무기징역이 확정되었고 현재 수감 중에 있습니다. 현직 정치인이 실제 살인을 지시했다는 점에서 상당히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자면 사건 자체를 보고 이해해야지 소속 정당이나 정치적 관점으로 봐서는 안 될 것입니다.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미스테리 범죄 사건은 매주 업로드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이 사건은 2014년 3월 3일 서울에서 발생한 김형식 살인교사 사건 파일이었습니다.